우리 유나이티드 헥사곤에는 싸이월드 정회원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동안에 정회원 모임을 가졌어야 되는데 거의 2년 동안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정회원 멤버를 겨우 한두 번밖에 모임을 갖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내년에 이제 2023년에는 정회원들 모임을 자주 갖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이 설명만 듣고는 그 싸이파워 하는 법이라든가 이런 걸 제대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가급적이면 자주 만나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우주는 아무런 형태도 없고 또 크기도 없는 공의 세계와, 그렇게 형태도 없고 크기도 없는 걸 공이라 그럽니다. 공의 세계와 또 육각 모양으로 이루어진 헥사곤이 존재하며, 육각 모양이라는 건 이런 겁니다. 헥사곤은 이게 육각형을 헥사곤이라 그래요. 이거는 헥사곤이 존재하며, 이 헥사곤을 통해 만물과 같은 입자와 또 보이지 않게 작용하는 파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 이 헥사곤이 있으면 이 안에서부터 뻗어나가는 에너지하고 끌어당기는 에너지가 이 안에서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공의 세계와 또 이렇게 뻗어나가는 에너지와 또 끌어당기는 입자, 이렇게 파동과 입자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동양에서는 그래서 삼태극이라고 그러죠, 그거를. 결국 세상은 눈에 보이는 입자의 세계와 눈에 보이지 않게 작용하는 파동의 세계, 그리고 입자도 파동도 아닌 공의 세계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예, 우주는 그렇게 생겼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입자의 세계가 세상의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지만, 눈으로 보여야지만 그게 세상인 것처럼 생각하지만, 그보다 더 뛰어난 사람은 세상을 움직이는 파동의 세계가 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입자도 아니고 파동도 아닌 우주 그 자체를 알고 싶어하는 사람은 끝내 공의 세계를 터득해 필요에 따라 우주를 마음대로 움직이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뜻한 대로 현실 세계를 창조하는 싸이파워 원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동안에 내 강의를 꾸준히 들어오신 분들은 육각형의 헥사곤이 무엇인지 대충 알고 있을 것입니다. 이 헥사곤이 무엇인지 대충 알고 있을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빈 허공에 이 육각형이 존재하면 그 안에는 눈에 보이지 않게 끌어당기는 기운과 뻗어나가는 작용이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 하늘에도 육각형이 생기면 어떤 것이 벌어져요? 그 육각형이 생기면 그 안에서 뭐가 일어나요? 네, 블랙홀이라는 것이 생기고 또 화이트홀이라는 것도 생깁니다. 그것도 육각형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구름이 육각형으로 하면 그 안에서 빨아당기든가 뻗어나가든가 두 가지 작용이 일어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지금까지 지구는 이와 같은 육각형의 비밀을 몰랐으나 내가 최초로 그 원리를 발견하여 지금 전 세계는 여기저기서 육각형 모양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이퍼로 이거를 이미 한 10년 전부터 계속해서 내보내고 있죠. 그것은 내 유튜브를 처음부터 보신 분들은 잘 알겠지만 내가 사이파워를 통해 육각형을 세상에 널리 퍼뜨렸기 때문입니다. 저 옆에 화면을 보시죠. 이거는 2017년도에 우리가 17년도 1월 1일 날 강의한 내용입니다.
요즘은 여러분들이 여기저기 방송국 텔레비를 보든지 반드시 헥사곤 무늬가 많이 있을 것입니다. 이 헥사곤 무늬는 우리가 퍼뜨리기 시작을 했어요. 어떻게 퍼뜨리느냐? 물론 우리가 뭐 텔레비에다가 선전한다고 돈 들여서 알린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지금 사용하고 있어요. 그 이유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어떻게 그것이 퍼져나가느냐? 그게 바로 우주심을 통해서 퍼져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우주 그 자체의 작용인 것입니다. 앞으로는 이런 것들이 이제 알려지면 알려질수록 세상은 많이 바뀌게 됩니다. 사람들은 육각형의 작용을 잘 모르면 세상 일이 마치 신의 작용처럼 생각되는 것입니다. 육각형 세계를 모르면 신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육각형의 세계를 분명하게 알면 그때부터 아하, 그래서 사람들은 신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구나 하며 인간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왜 사람들이 신이라는 걸 믿게 되는지를 이야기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신의 작용은 바로 헥사곤의 원리이기 때문입니다. 아셨습니까? 자, 지난번 강의에서도 보셨듯이 저 사진을 한번 다시 보세요. 저기 여러분들이 엄마 뱃속에서 처음 생길 때 모습입니다. 정자와 난자가 만났을 때 보셨듯이 우리 사람 또한 육각 헥사곤에서 시작을 해서, 그러니까 지금은 얼굴도 다르고 전부 다 모양이 다르지만 시작은 다 크기만 다르지 다 똑같이 시작한 거예요. 저 상태에서 여러분들의 오늘날의 몸과 마음이 생긴 이유 또한 헥사곤이 그 원인인 것입니다. 저 안에서 몸도 생기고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아셨습니까?
물론 몸이 존재하는 입자의 세계, 또 마음이 작용하는 파동의 세계입니다. 그래서 이제 입자와 파동으로 다 이제 나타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우리 몸은 작용하는 마음에 의해 움직여지는 것입니다. 마음이 작용하면 몸이 움직여지는 거예요. 근데 어떨 때는 몸하고 마음하고 다르게 여러분들이 느껴지죠. 그건 이유가 있습니다. 마음은 이렇게 뻗어나가고 끌어당기는 두 가지 작용이 함께 있는 것입니다. 마음이 뻗어나가고 또 끌어당기듯이 우주 또한 그렇게 움직입니다. 마찬가지죠. 우주는 다 똑같아요. 우리도 우주죠, 사실은. 그러니까 우리도 똑같고 우주도 똑같고 다 똑같습니다. 식물도 똑같고. 그리고 그 작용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반드시 헥사곤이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뻗어나가고 끌어오는 작용이 있으려면 반드시 헥사곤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이게. 엄마가 저렇게 아기를 배면은 그 당시에 엄마 뱃속에는 양수라는 물이 있습니다. 그 양수라는 물은 육각수입니다. 육각형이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생명력이 나오는 겁니다. 아셨습니까? 우리는 이렇게 두 가지 작용이 동시에 있는 원리를 아프락사스의 원리라고 합니다. 아프락사스 때문에 인간이 지금 제대로 모르는 거예요. 이게 헷갈려가지고. 사람들이 우주의 작용을 뭐가 뭔지 몰라 하는 이유가 바로 아프락사스의 원리 때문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뻗어나가고 끌어당기는 마음에 의해 나타납니다. 우리 인생이라는 것은 뻗어나가고 끌어당기는 그런 마음에 의해서 나타납니다. 보통 사람들은 끌어당기는 기운과 상관없이 자기만 생각하고 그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지 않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생각은 해요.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겠다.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겠다 하면 행동을 해야 되는데 생각은 하는데 행동을 안 하는 거예요. 행동을 옮기지 않는 거예요. 그러나 이 끌어당기는 기운은 행동을 통해 그 생각을 현실에 끌어오는 것입니다. 조금 아리송한 말이지만 이게 중요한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를 들면 뭘 해야 되겠다 하고 몸이 행동을 해야 돼요. 몸이 행동을 해야지 끌어당기는 기운이 그걸 끌어오는 겁니다. 왜냐하면 몸이 움직이는 힘은 뻗어나가는 힘이죠. 뻗어나가는 힘 속에는 또 끌어당기는 힘이 들어있는 거예요. 아프락사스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 끌어당기는 힘이 그걸 끌어오는 겁니다. 근데 생각만 하고 몸이 움직이질 않아. 행동을 안 해. 그러면은 그거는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렇게 아무 소용이 없는 쪽으로 대부분 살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아셨죠? 다시 한번 쉽게 설명하면 100만 원이 필요할 때 100만 원을 벌기 위해 행동을 하면 그때 끌어오는 힘이 세상으로부터 100만 원을 끌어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처음 저기 하는 사람은 잘 못 끌어오죠. 그러니까 한참 걸리는 거예요. 이 원리를 모르면 사람들은 인생이 자신과 전혀 다른 모습으로 나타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원리를 알면은 자기 인생대로 다 된 건데 이 원리를 모르면은 인생하고 나하고는 전혀 상관없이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라고 말한다라는 이야기예요.
물론 다르게 나타나는 이유는 필요한 행동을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생각만 해야지 아무튼 안 하면은 안 나타난다 이런 얘기예요. 행동을 해야지 끌어당기는 기운이 끌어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불교는 이와 같은 인생을 업생이라고 합니다. 업생. 자기 업에 의해서 이렇게 이렇게 된다 이런 얘기예요. 업에 의한 무의식적으로 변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무의식이니까 본인은 모른다 이런 얘기예요. 자기도 모르게 저지른 행동에 의해 나타나는 인생이란 뜻입니다. 자기도 모르게 저지른 행동, 그것에 대한 것이 인생에 나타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생각하고 전혀 다르게 나타나는 것 같이 느껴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아셨죠? 인생은 생각한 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행동한 대로 되는 것입니다. 아셨습니까? 이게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인생은 생각한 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행동한 대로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생각했으면 행동을 해야 된다 이거예요. 그래야지 자기 인생이 자기가 원하는 대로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또한 이와 같은 업생을 원하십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업생으로 살기 원해요? 그러면 자기도 모르게 태어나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죽게 되는 거고. 아니면 자기가 뜻한 대로 이루어지길 원하십니까? 어느 걸 원하세요? 자신의 뜻이 곧 현실에 나타나도록, 내 뜻이, 내가 생각하는 것이 현실에 나타나도록 현실을 움직이는 능력을 사이파워라고 합니다. 예. 이 사이파워는 행동보다 더 힘을 세게 쓰는 거예요. 불교는 이처럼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인생을 원생이라고 합니다. 아까는 업생이라고 그랬죠. 업생. 근데 이거는 원생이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원생의 완성이 바로 사이파워인 것입니다. 사이파워가 원생의 완성이에요. 아셨습니까? 일반인들은 원하는 것을 찾아 행동하지만, 일반 사람들은 원하는 것을 찾아 행동을 해요. 근데 사이파워는 원하는 것이 현실에 나타나도록 현실을 움직이는 것입니다. 행동보다 더 세게 움직이는 거죠. 무언가가. 그래야지 현실에 나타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사이파워는 원생의 완성인 것입니다. 아셨습니까? 이해하셨죠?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을 하려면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게 하려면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불교에서는 원생이라 그래요. 그 원생이 강하게 작용해서 현실에 나타나려면 사이파워를 강력하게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원하는 것이 있어도 그것이 당장 현실이 된다는 것은 믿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내가 어떻게 원한다고 갑자기 당장 되겠어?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 해요. 보통 전부 다. 그러니까 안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자기 현실이 되도록 생각하고 또 행동하여 눈앞에 가까이 왔을 때 자기 그렇게 생각을 자꾸 하고 근데 계속해서 행동을 하면은 이제 그게 눈앞에 보이게 돼요. 눈앞에 보여야지만이 자기가 그걸 찾아낼 수 있는 거예요.
행동하여 눈앞에 가까이 왔을 때 그것을 보고 또 믿으며 이제 내가 가질 수 있다는 걸 믿으면서 차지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사이파워라는 사람은 보지 않아도 믿음이 먼저 생기기 때문에 끌어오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예요. 이해하셨나요? 이건 아주 아리까리한 얘기지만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차지할 수 있는 힘은 이렇게 보고 믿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보고 믿어야지만이 여러분들이 쉽게 차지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원하는 것을 현실에 창조하는 사이파워는 자신감을 통해 원하는 것을 선택합니다. 자기가 하고 싶고 이건 내가 당연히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있을 때 그걸 사이파워를 하지, 이건 누가 해보라 그래서 자기는 필요하지도 않는데 하려고 그러면 잘 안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거는 쇼로 할 수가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셨습니까? 그리고 원하는 것은 분명하게 현실에 나타난다는 믿음을 갖고 시작합니다. 원하는 것은 반드시 현실에 나타난다는 그런 믿음을 가져야지만이 여러분들은 그것을 현실에 나타나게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면 비가 올 때 비가 막 쏟아지고 있어요. 엄청 세게 쏟아지고 있어요. 그 비를 멈춰야 하는 분명한 이유가 있다면, 이유가 있어야 돼요. 이유가 없이 비를 멈추다 그러면 안 돼요. 무엇 무엇을 위해서 저 비를 멈춰야 되겠다 하고 이유가 있다면 그 이유를 실현하기 위해 손으로 이렇게 탁탁 치며, 그림처럼 이렇게 손으로 탁탁 치며 비야 멈춰라 하며 손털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게 손털기예요. 싸이파워 반지를 끼고 있는 분들은 이렇게 털면 됩니다. 주먹으로 이렇게 털면. 그러면 현실은 비가 그치는 것입니다. 이런 건 여러분들이 이렇게 할 줄 아는 사람 가까이서 몇 번 보면 이제 확 믿음이 가요. 그러나 지금 현재는 믿음이 안 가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비를 멈추나 하고. 무슨 기상천외한 것처럼 생각해요, 그 사람들은. 예. 만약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내 말을 듣고 그런 게 세상에 어딨어 하면서 의심한다면, 그렇게 의심하는 여러분들은 틀림없이 믿음이 없어 그와 같은 일은 현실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지금 이 말 듣고도 여러분들이 아, 되는 거다 하면서 믿고서 하면 되는데 어떻게 사람이 오는 비를 멈춘단 말이야. 그 말도 안 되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안 된다 이겁니다. 본인이 벌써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이해하셨나요? 사이파워는 결국 자신감을 통해 선택하고, 자신감, 자기가 원하는 것, 자신 있는 것을 선택하고, 또 끌어당기는 힘이 생각한 대로 끌어온다는 믿음과 함께 원하는 것을 생각하면 원하는 것이 현실에 창조되는 것입니다. 아셨습니까? 그리고 이것이 바로 원생의 완성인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와 같은 원생을 터득하면, 이 원생을 터득하면, 자기가 원하는 대로 걸 터득하면, 그때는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세상 또한 그렇게 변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미래는 이런 사람들에 의한 세상으로 변하는 겁니다. 지금 이 지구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앞으로는 이 세상에서 사라져 나갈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걸 배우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어딘가 세상에 지금 떠밀려 나가게 돼 있어요. 예, 그 점을 여러분들 꼭 주의를 기울이셔야 됩니다.
싸이파워는 자신감을 통해 선택하고 된다는 믿음과 함께 실행하면 선이든 착한 일이든 악이든 악한 일이든 모든 것을 다 이룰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싸이파워는 가능한 한 선에만 사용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악을 사용하면은, 예를 들면 저 사람을 죽여야 되겠다고 죽여야 되겠다면 그게 자기한테도 와요. 자기도 죽습니다, 나중에. 그래서 싸이파워는 선만 주로 사용하게 돼요. 악을 사용하면 악이 자기한테도 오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헥사곤은 이렇게 싸이파워는 선, 악을 선택해서 다룰 수 있지만 이 헥사곤은 공의 세계, 아무것도 없는 세계와 여기서 이제 만들어지는 실의 세계 사이에서 모든 실을 공으로 돌리는 위대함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헥사곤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헥사곤을 터득하면 그거를 세상 사람들은 그런 깨달음이라 그러는 겁니다. 그게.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은 이 실의 세계에 있던 모든 것을 공의 세계로다가 돌려보내는 그런 위대한 힘이 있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때문에 여러분이 공의 세계의 주재자가 된다면, 공의 세계의 주재자가 된다면 이 세상의 모든 악은 사라지고 평화와 안정만 있는 건강하고 행복한 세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미래의 지구는 이렇게 평화와 안정만 있는 번영된 세계로 변해야 합니다. 안 그러면은 이 세상은 모든 어떤 무리가 여러분들한테 많은 해를 가할 것입니다. 아셨습니까? 그럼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